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인피니트 멤버 성규와 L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피니트 성규와 L이 데뷔 10주년을 맞아 팬덤 인스피릿에게 특별한 인사를 건넨다는 소식에 벌써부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인피니트의 성규와 L은 오는 9일 네이버 브이라이브 V쿠키 채널을 통해 같이 먹어요 컨텐츠로 팬들과 소통을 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인피니트 성규와 L은 같이 먹어요 컨텐츠를 통해 식욕을 자극하는 먹방을 선보이고 실시간으로 팬들과의 소통에 나선다고 합니다. 또한 성규와 L은 오랜만에 진행하는 방송으로 설레는 모습과 둘의 완벽한 호흡을 뿜어내며 이제껏 인피니트의 긴 공백기가 전혀 느껴지지 않는 모습을 선보일 예정인데요. 이날 두 명은 데뷔 10주년을 맞이해 오랜 팬들과 특별한 소통을 이어갑니다. 특히 리더인 성규는 군 전역 이후 진행하는 첫 단체 방송이고 L 역시 새 소속사 이적 이후에 인피니트로 뭉친 공식 석상입니다. 성규와 L은 같이 먹어요를 통해 10년간의 우정을 빛낼 훈훈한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감이 모이고 있습니다. 같이 먹어요는 밥을 먹는 스타와 함께 마주보고 소통하는 형식의 콘텐츠입니다. 실시간으로 팬들과 소통하며 행복하고 한 끼 배부르게 먹는 먹방 라이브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군복무 중인 멤버를 제외한 성규와 L이 참여한 같이 먹어요는 오는 9일 오후 8시 네이버 브이라이브 V쿠키 채널을 통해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전에 인피니트 노래로 막 내꺼 하자로 막 장기자랑하고 추격자 다같이 막 춤추고 했던 생각이 납니다. 정말 인피니트 정말 좋아하는 그룹인데요. 이번 방송도 시간이 되면 꼭 챙겨봐야겠습니다. 자, 크게 화제가 되었던 인피니트 성규와 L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